엄마와 함께 살고 있는 빨간 망토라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엄마는 할머니가 병에 걸리셨다는 이야기를 하며 할머니의 병문안을 부탁했는데요. 부탁을 하며 주의사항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늑대를 조심하기, 두 번째는 다른 길로 가지 않기. 병문안을 떠나는 빨간 망토. 할머니의 집을 가는 길은 이미 알고 있었기에 빨간 망토는 새로운 길을 가보고 싶어 했습니다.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다른 길로 가보는데 처음 보는 광경에 신이 나 이곳저곳을 보고 있었는데요. 결국 호수에 막혀 돌아가려 했지만 이상하게 돌아가는 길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계속 걷던 빨간 망토는 결국 배고픔에 엄마가 주신 바구니를 살펴보지만 엄마는 빨간 망토를 버릴 계획으로 일부러 돌만 가득한 바구니를 주어 길을 잃을지도 모르는 숲으로 보낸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새로운 빨간 망토는 지난번 빨간 망토와 같은 이유로 할머니의 병문안을 가게 되는데요. 길을 가던 중 예쁜 꽃밭이 있는 길을 발견하고 꽃을 좋아하는 그녀는 그 길로 들어가게 됩니다. 날이 저물어가고 빨간 망토가 할머니 집에 도착하는데 할머니의 상태가 이상하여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사실 할머니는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이었고 괴물의 딸인 엄마는 그런 자신의 엄마를 위해 버려진 아이들을 모아 빨간 망토로 키워 할머니에게 바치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 새로운 빨간 망토 또한 병문안을 가는 중이었는데요. 이번 빨간 망토는 엄마의 말대로 앞으로 계속 가는 도중 장작 패는 소리가 들려 그쪽으로 발길을 돌리게 됩니다. 그곳에는 사냥꾼이 있었고 뭔가 꺼림직한 기분이 들어 서둘러 할머니 집으로 가지만 할머니는 죽어 있었고 그곳에는 사냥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로 할머니는 죽지 않았고 다시 또 시간이 흘러 새로운 빨간 망토가 길을 나서며 결국 마지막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길에 들어가는 빨간 망토. 새로운 곳을 구경하며 즐기던 그때 갑자기 비가 쏟아지면서 해도 저물기 시작합니다. 서둘러 할머니 집에 도착하지만 그곳은 할머니의 집이 아니라 인신매매를 하는 아저씨의 집이었습니다. 엄마는 가난에서 벗어나고자 빨간 망토를 이 집으로 팔아넘겼던 것이었습니다. 다시 또 새로운 빨간 망토가 할머니 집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집에 도착하고 그리고 엄마는 더 이상 이런 일을 하고 싶지 않았고 계속 반복되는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었기에 이번 빨간 망토에게 괴물인 할머니를 죽이라는 부탁을 하게 되는데요. 영문을 모르지만 엄마의 말에 순종적인 빨간 망토는 할머니, 아니 괴물을 죽이게 됩니다. 게임 읽어주는 남자 이웃집철입니다. 오늘의 게임 빨간 망토 다크사이드라는 쯔꾸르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따뜻하고 밝은 동화로만 알면서 추억하고 기억했던 내용이 잔혹 동화로 바뀌었기에 더욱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비록 요즘 나오거나 잘 나가는 쯔꾸르 게임들보다는 많이 다르지만 쯔꾸르 특유의 느낌과 스토리의 강한 충격이 인상이 깊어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들 좋은 하루.